B450M 메인보드 비교 영상입니다. MSI, GIGABYTE, ASRock 제품을 살펴봅니다. 도난방지 가방도 함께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MSI A520M-A PRO 메인보드는 뛰어난 성능과 안정성을 제공하며 현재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합리적인 가격에 최고의 품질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4위입니다. GIGABYTE B850M AORUS ELITE WIFI6E 메인보드는 강력한 성능과 편리한 WIFI 6E를 제공합니다. 안정적인 B850 칩셋과 25만 2천원의 매력적인 가격으로 쾌적한 컴퓨팅 환경을 구축해보세요. 3위입니다. ASRock B450M HDV R4.0 메인보드. 뛰어난 성능과 안정성으로 시스템을 든든하게 받쳐줍니다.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볼 수 있는 이 제품으로 쾌적한 컴퓨팅 환경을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ASRock B450M HDV R4.0 메인보드가 63,200원에 뛰어난 성능과 호환성을 자랑하는 가성비 좋은 제품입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고 완벽한 PC 환경을 구축하세요. 1위입니다. ASRock B450M HDV R4.0 메인보드 대원씨티에스를 통해 믿음직하게 만나보세요. 뛰어난 성능과 안정성을 갖춘 이 제품을 11만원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